이 시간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8월 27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드립니다. 오늘도 자비와 평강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으로 나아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오늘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는 이 모든 심령들 위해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뜻을 헤아려 알고 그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발자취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8편과 129편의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 교재 172페이지와 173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복 얻는 삶, 저주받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128편, 시편 128편과 129편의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리는 복이 무엇인지, 또 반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당하는 저주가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128편에서는 복 있는 삶, 잘 사는 삶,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1절 말씀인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세상은 그 기준을 돈, 성공, 명예와 같은 것에 두고 있지만 성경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 그에게 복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복을 가정과 일터, 사회 전반에 걸쳐서 설명을 쭉 하게 되는데요. 먼저 2절에서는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수고의 결실을 허락하십니다. 불의한 방법으로 무언가 취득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한 수고 위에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3절에서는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고 내 식탁에 둘러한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열매 맺는 풍성한 나무와 같은 생명의 기쁨이 이 가정 안에 흐르게 됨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5절과 6절에 가게 되면은 공동체를 향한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5절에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또 6절에서는 자식의 자식들이 이스라엘의 평강을 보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개인을 넘어서 사회로, 또 공동체로, 가정으로, 다음 세대로 이렇게 풍성하게 넘치게 흘러넘치며 이어짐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복 있는 삶은 결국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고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며, 그 동행하는 삶으로 복을 누리게 될 때 그 모든 놀라운 축복이 나 한 사람만 복받는 삶이 아니라 나를 통해 정말 많은 곳이 축복받는 것임을, 그렇게 확장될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복 있는 삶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삶, 우리의 삶에 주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자녀들에게 이와 같은 축복으로 임하여 주실 것이라 말씀하시죠. 오늘 이 시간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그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시는 축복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시편 129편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이 받게 될 심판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아멘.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 정확하게 누구인지는 언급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징적인 의미로 살펴볼 때 여기서 이스라엘은 단순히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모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을 말하는 것일 것이고요. 반대로 그들이라고 하는 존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원수와 같은 자들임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2절에 보시듯이 이 주님을 괴롭히는, 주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이 결국에는 괴롭히더라도 이기지 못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악인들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들이 승리를 누리는 것 같고 그들로 인하여서 괴로움을 당할 때 속상하고 억울하기도 하지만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녀들에게는 주님께서 결국 완전한 승리를 주신다라는 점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억압과 핍박을 받아도 결코 꺾이지 않을 것이다. 주님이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 4절에서는 의로우신 하나님이 오히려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또한 악인의 결말은 참으로 비참합니다. 6절 말씀 읽습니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아멘. 지붕에 내린 풀이라고 하는 것은 뿌리를 내릴 수 없어서 금세 마르고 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생명의 주님을 멀리하는 악인들의 최후가 이렇게 금방 마르는 것처럼 그들의 최후가 비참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에는 축복이 없음을 또한 말씀합니다. 그 축복은 바로 다른 사람들로부터 오는 축복인데요. 우리 8절 말씀 읽습니다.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이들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공동체, 축복의 공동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러한 축복조차 받을 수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반대로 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주님의 교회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나 혼자 잘 살겠습니다, 나 혼자 축복받겠습니다가 아닙니다. 이처럼 우리가 함께 축복할 수 있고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것, 주님의 이름으로 서로를 위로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의 축복을 함께 누리는 위대한 공동체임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반대로 앞서 말한 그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는 사람에게도 하나님께도 인정받지 못하는 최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복 있는 삶과 저주받는 삶의 차이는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가, 아니면 시온을 미워하며 대적하는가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삶에는 그 수고 위에 열매가 있는 삶이고 가정과 그 세대를 걸쳐 놀라운 평강과 축복이 임하는 삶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거스르는 삶은 결국 뿌리가 없어 시들어버리고 축복조차 없는 가난한 삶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며 오늘 하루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형통하게 되고 가정이 복될 것이고 우리와 우리 공동체, 우리 또 다음 세대가 놀라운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주님 안에서의 완전한 평강과 기쁨과 축복을 충만하게 누리시고 그것을 흘려보내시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교회들, 그리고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항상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하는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떠한 때에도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그렇게 복 있는 삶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억울할 때도 있고 악인들로 인하여서 고통당할 때도 있지만 결국에 주님께서 그들을 심판할 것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승리를 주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복된 자녀들 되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 함께 드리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